안녕하십니까, 김피터입니다. 아까 댓글 보니까 투광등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뭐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리자면, 투광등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저는 50W짜리를 추천드립니다. 세차장 방문하셔가지고 주로 밤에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사진 찍는 거 많이 좋아하세요. 근데 빛이 좀 어두우면은 그 사진이 잘 안 나오거든요. 저도 일단 세차하면은 좀 사진 찍는 게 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찍는데 일단 조도가 너무 어두우면 별로 안 좋아요. 그게 또 보기에도. 그래서 저는 50W로 좀 해놨고, 간격은 3m 정도로 좀 유지를 시켜놨고요. 이게 설치한 다음에 한 1년 정도 되면은 한두 개씩 막 나가기 시작해요. 막 깜빡깜빡 거리면서 나가기 시작하는데, 수명이 뭐 어떤 건 반영구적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그렇지가 않은 것 같고요. 1년에 한 뭐 네다섯 발씩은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분을 좀 가져다가 두시고, 일단은 설치하는 게 조금 번거롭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우리는 전기로서 이렇게 돌리는 기계가 많기 때문에 항상 전기 기술자분을 사전에 미리 컨택을 해 놓으신 다음에 그런 것들을 좀 설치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을 구하시고, 뭐 만약에 본인이 전기 기술 뭐 자격증이 있다면 본인께서 직접 하셔도 되니까 일단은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투광등은 무조건 50W짜리가 좋고요. 일단 중국산은 쓰지 마세요. 중국산 같은 경우에는 습기 차고 오래 수명이 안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국내 제품으로는 뭐 많죠. 전구 회사, 글쎄요, 오스람 뭐 아니면 뭐 일단은 국내 회사 거를 많이 쓰시는 게 좋습니다. 돈 뭐 아끼시려고 중국산 뭐 여러 개 사다가 하시는 차라리 국산 제대로 된 거 하나 사가지고 좀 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. 금액대는 보통 25,000원에서 30,000원 선으로 알고 있어요. 네, 인터넷에서 구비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근처 전기 조명 가게 가시면은 팔기 때문에 간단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